곧바로 그 선문대학의 황선조 총장님의 그 지정 토론 겸 그 혁신 사례 발표가 있겠습니다. 황 총장님은 홍익대학에서 교육학 박사를 하시고요. 유니버셜 문화재단 이사로 지금 활동을 하시고 한국사립대학 총장협의회 부회장을 역임하시는 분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조총장님 지정 발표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President Summit 발표 중에서 가장 긴 발표가 아니었는가 싶은 생각인데 가장 감명 깊은 발표가 아니었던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이 컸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정 토론을 맡았는데 자료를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충분한 자료를 가지고 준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26커트를 준비했는데 한 커트당 30초씩 해가지고 26분을 잡았는데 꼭 15분을 잘라라 그래서 제가 사실은 평가는 생략하고 다 같이 들었기 때문에 선문대학의 혁신사는 뭔가 구체적이고 실제로 해왔던 것 중심으로 일부를 보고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작동 안 되는데. 오케이. 예. 예. 예, 인천대학 혁신 가운데서 제가 주시했던 것은 혁신의 6대 원칙이 있었습니다. 대단히 의미 있는 또 과거와 다른 그런 창의적인 그런 혁신 방향을 잡았다 하는 점이 감동이 깊었었는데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세 가지 잘 안 되는데요? 컴퓨터가 있죠? 예. 예, 세 가지 점 매트릭스 교육 제도에 대한 것, 지금까지 있어왔던 것과 전혀 다른 교육에 대한 설계를 하고 있다고 하는 점, 철저하게 우리가 수요자 중심 교육 과정도 설계해 왔었는데 그것과 전혀 다른 또 다른 수요자 중심 교육 설계를 하고 있다 하는 점 매우 시사점이 컸었고, 두 번째는 예산 설계를 하는데 지금까지 우리가 보통 예산 설계를 할 때는 사람 숫자를 대비해서 예산 편성을 해왔었는데 인천대학은 그러질 않았습니다. 그것 또한 수강자 중심 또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까지 포함해 가지고 예산 편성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도 지금까지 대학의 예산 편성과 전혀 다른 점이었다 하는 점이었었고, 세 번째는 아까 소개됐습니다마는 평생교육에 대한 것도 역시 지금과 전혀 다른, 특별히 그중에서 보니까 인천시와 협상을 해서 의원 입법을 신청해 가지고 진행을 하겠다라고 했었는데, 이런 것도 국가의 그 개 대학을 위해서나 또는 국가적 차원에서 매우 의미 깊은 새로운 시사점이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보면서 제가 네 가지 질문을 설정했었는데, 질문은 뭐 아마 토론 시간에 나올 대동소이할 것 같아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선문대학은 어떻게 지금 혁신해왔던 것인가, 실제로 전체를 다 소개할 수 없겠고 그동안 교육 관련 좀 시사점이 되겠다 하는 점만 제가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도 이게 잘 안 들어가는데요? 왜죠? 이쪽으로. 예, 선문대 혁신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012년도 저희 선문대학 상황은 사실은 제가 대학 총장으로 가보니까 두 가지 얘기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선문대학은 섬이다. 그리고 섬 속에서 아주 편안하게 잠자고 있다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외부의 상황 변화에 비교적 관심 갖지 않고 굉장히 편안한 자리에서 국립대학 못지않을 만큼 안정된 분위기 가운데 이제 대학이 운영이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이제 섬을 부시고 그다음에 잠을 깨울 것인가, 이게 저로서는 관심사였습니다. 2012년도부터 혁신이 시작이 됐는데 그중에 정리해 보게 되면 5가지 정도 가닥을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비전 설정부터 다시 하자. 그래서 우리가 교육중심 대학으로서 또 지방대학으로서 방향을 다시 설정해 보자 라고 잡았었고, 두 번째는 그때는 교육 역량 강화 사업이 있었습니다. 2011년도에 96개 대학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대학이 그걸 못 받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성원들의 자존감, 또 미래에 대한 긍정, 이런 것들이 매우 취약했습니다. 그래서 국책 사업을 통한 우리 선문대학의 방법, 전체 대학 운영의 방법을 한번 혁신해 보자. 세 번째는 철저하게 수요자 중심, 소위 학생 중심으로 방향을 바꾸자. 가치의 혁신을 잡았었고, 네 번째, 교육 혁신을 통해서 대학의 체질을 바꿔보자. 그리고 다섯 번째, 주산학 공동체를 통한 공동체 혁신. 주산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만든 용어인데, 이 지방사립대학이 서야 될 자리가 지역의 주민과 지역의 산업과 대학이 하나가 돼서 상생 공동체를 넘어가지고 공생 공동체를 만들어보자 하는 취지였습니다. 그래서 주산학 협력을 통한 대학의 범위를 지역과 함께 지역 주민이 대학의 학생을 보내고 지역 대학 학생이 지역 기업에 취직을 하고 지역 기업에 간 사람이 그 지역의 주민으로 살고 생산과 소비가 함께 이루어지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 보자. 이렇게 대학의 방향을 정해보자고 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6년 동안 진행돼 와서 어떤 결과가 왔는가 보니까 구성원들의 자존감 상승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 평판도도 비교적 그때보다는 좀 변화가 왔지 않았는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 지속 가능한 경쟁력 대학으로 지금 발돋움하고 있다 하는 점이었습니다. 예, 저희가 이전에는 이제 새로운 세계를 창건하는 global university를 만들어 보자. 이게 우리의 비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을 확 좁혀가지고 지역과 함께 가는 그런 대학, 지역의 주민과 지역의 산업과 대학이 하나가 돼서 지역 사회를 아주 건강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것을 글로벌로 인도하는 역할은 inbound, outbound로 인도하는 역할은 대학이 담당하도록 하자. 이렇게 방향을 설정하고서 시작을 했습니다. 국책 사업에 대한 혁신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책 사업을 별로 받지 못했었는데 2012년부터 준비해가지고 지금까지 최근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까지 중심 메이저 사업만 17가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책 사업을 많이 가져오게 되면서 그걸 통해서 이제 구성원들의 변화를 유도한 겁니다. 일부 소수가 시작에 대해서 가져오면 그걸 명분 삼아서 이제 구성원들을 일깨우고 그 다음에 움직이게 만들고 그걸 통해서 구조 조정도 그걸 통해서 교육 과정도 전체를 변화시키는 동인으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한 4, 5년 지내봤더니 이제 피로감이 이제 젖어든 겁니다. 그래서 2018년 저희가 진단해 보니까 구성원들이 매우 피로하다.
그리고 약속을 잘 지켰는가 재평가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선상에서 앞으로 더 나갈 수 있을까, 아니면 정체될까, 아니면 다시 쇠퇴할까, 이런 고민 가운데 서 있는데 지난 1년 동안 이런 것을 놓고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국책사업을 한창 진행하는 과정 가운데서 정리해보니까 1년에 한 100회 정도 간담회를 했더라고요. 총장이 직접 구성원들 만나가지고. 근데 작년 1년 동안은 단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많은 그런 어쩌면 토론의 갈등 또는 뭐 소통 많은 걸 열었다가 1년 동안 한번 우리가 정리를 해보자. 그래서 작년 1년 동안은 전혀 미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봤더니 이제 다시 금년도에 들어와서 그럼 우리 대학에서 있는 입장에서 이제 지속 발전 가능적으로 방향을 잡아서 밀고 가보자. 구성원들 모두가 다 그렇게 마음이 묶어져서 다시 2단계를 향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건 국책사업 받아왔던 거 뭐 링크나 그 S 사업이나 CK 사업이나 또는 뭐 BK 사업이나 많은 사업들 저희가 수주해서 그걸 통해서 대학의 변화를 견인하는, 혁신을 견인하는 중요한 요인이 됐다 하는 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 혁신은 학생 중심을 통한 가치 혁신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던 학교의 모든 정책 결정의 가장 첫 번째 체크포인트는 학생 중심의 방향을 세웠는가, 수요자 중심 대원칙 하에서 모든 걸 결정했습니다. 사실은 지방대학들 상황이 좀 다르겠습니다만 저희 대학생들 가운데서는 10,000명 모두가 다 조사해 보게 되면은 가장 큰 아쉬움이 자존감이 약한 겁니다. 가장 조사해 보게 되면 우수한 애들, 가장 문제 애들 상당히 자신감이 있어요. 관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있는 학생들이 별로 관심 받지 못해가지고 매세 자존감이 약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학교의 학생들에 대한 관심도를 자기 주도, 자기 설계하는 것을 우리 교육의 목표로 삼자. 그래서 스스로 자기가 자기를 정리할 줄 알고 자기를 성찰하고 그 다음에 자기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자기 또 실천해 보면서 실패를 거듭해가면서 결국은 자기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우리가 교육해야 될 가장 중심점이 아니겠는가. 이런 각도에서 학생 중심으로 모든 것을 주도해가는 이런 방향을 잡고서 해와서 최후에 우리가 세웠던 인재상은 global servant leader로 잡았습니다. 아까 조 총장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global servant leader는 정말 희생하고 봉사하면서 가장 중심자 자리를 찾아가는 소위 어머니처럼 그런 리더십이 우리 대학이 키우고자 하는 학생들의 인재상이다 라고 설정하고서 그렇게 방향을 잡고 이끌어 왔었습니다.
학생 예산, 공간, 인적 배치, 이것도 모두가 다 학생 중심으로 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인천대 와보니까 굉장한 캠퍼스를 가지고 있는데 저희 대학도 캠퍼스 규모가 좀 큰 편입니다. 40만 평입니다. 거기에 건물이 23동이 있습니다. 23동 모두 다 1층에는 전부 다 학생 중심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데에서 와서 보게 되면은 이 호텔 정도의 공간이다 이렇게도 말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학생 중심 공간으로 모두를 다 바꾸는 그런 변화를 가져왔었습니다. 교육 혁신을 통한 체질의 변화입니다. 저희 네 가지 분야인데 교육 체계의 혁신, 교육 과정에 대해서, 교육 성과에 대해서, 교육 특성화 혁신 네 가지 방향으로 잡고서 교육 혁신을 시도해 왔었습니다. 저희 대학이 가지고 있는 혁신 내용을 잠깐 소개하게 되면은 에이스 제도라 그래가지고 모든 학생들이 전공 심화, 부전공, 복수전공, 또 실무 중심 특화 교육 과정을 전체 학생들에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모든 학생들 모두가 다 사실은 자기 전공을 심화시키거나 다른 여태 전공들 하게 만드는 이런 제도로 바꿨습니다. 한 예를 들면 저희가 5개 언어의 외국어 전공이 있었는데 이것도 저희가 2년 동안은 자기 언어 하나 선택하게 만들고 나머지는 또 다른 실무 교육에 선택할 수 있게끔 이렇게 완전히 바꿨습니다. 그 3단계 문제 해결 교육과정을 전 학과에서 실행할 수 있도록 모두 다 변화를 시켰습니다. 저희 대학에는 3대 인증제가 있습니다. 이게 학생들을 향한 인증제, 학생들의 전체 교육 과정이나 비교과 과정이거나 또 자격증이거나 또 자기가 했던 봉사 점수나 그걸 전체 계량화 시켜가지고 servant 리더로서 저희가 인재상 세우고 있는 것에 대한 인증을 하는 이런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 두 번째는 교육 과정에 대한 인증제입니다. 이건 학과에서 교육 과정을 어떻게 편성하고 있는가 그걸 전체 인증을 해줍니다. 인증을 받게 되면 그 학과 지원 금액이 많아지고 인증을 받지 못하면 학과 지원이 그만큼 적어지는 겁니다. 또 학과 평가 때 교육 과정에 대해서 학과에서 인증을 받았다. 그럼 학과 평가 점수를 더 받게 되고 인증받지 못하면은 못 받게 하는 그런 제도를 만들어서 철저하게 학과 스스로 교육의 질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제도를 바꿨습니다. 세 번째 인증제도는 교과목 인증제도입니다. 근데 교수님에 대한 인증제도입니다. 그래서 교수 활동이 가장 효율적으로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도 개인 업적 평가에 반영을 해서 거기에 기본 인증을 받으면 5점을 주고 우수 인증을 받으면 20점을 줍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교수님들도 교과목 하나를 설정을 할 때 그냥 설정하게 만들지 않고 인증 제도를 통한 교과목 인증 제도를 세워서 평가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세 가지 인증 제도를 만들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 교육 만족도 관리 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문대학 재학하고 학생들 모두에게 핵심 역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전체 저희가 조사를 합니다. 거기에 보게 되면 학생 역량이 얼마인가, 교육과정은 어떻게 진행되어 왔던 것인가, 수업 만족도는 어떤 것인가, 교육 정책은 어떤가, 이런 것들을 조사, 학기별로 월별로 전체 조사해가지고 이것을 전체 데이터로 놓고서 철저하게 관리하는 그 데이터 기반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다 하는 점도 저희 대학이 가지고 있는 혁신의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해 보니까 2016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서문 핵심 역량 비교를 해 보니까 4대 핵심 역량이 있는데 그중에 계속 올라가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 하는 점들이 현재 우리가 혁신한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주산학 협력을 통한 공동체 혁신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철저하게 지역 산업체 또 지역사회 공동체를 대학과 함께 만들어가지고 지역사회와 또 지역산업과 산업이 학교에 참여할 수 있게끔 해서 현재 산학협의체, 지역협의체를 운영하고 있어서 그런 것들이 교육 현장에 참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혁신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선문대학의 미래에 대한 겁니다. 현재로서는 이제 학생 성공을 위한 전주기적 체제를 구축하고 있고 데이터 기반 교육 성과 관리 체제를 구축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학과는 이번 혁신 사업에 지금 주도적으로 하고 있는데 학과도 철저하게 저희가 학과들끼리 경쟁해서 브랜드 학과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주도 또 성장 학과도 제가 다 편성했습니다. 그 학과에 대한 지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학과 스스로 경쟁력을 키워서 변화할 수 있게끔 이런 제도를 만들었고, 그런 것들이 모아져서 사실 학교 전체가 특화될 수 있게끔 이렇게 시스템을 갖추었습니다. 현재로서는 저희가 해외 1년에 한 10,000명 학생들 가운데서 1,500명을 내보냅니다. 1,500명을 내보내서 평가를 해보니까 외국을 한번 다녀오면 학생들이 바뀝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볼 줄 아는 눈이 생겼던 겁니다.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예 신입생 전체를 내보낸 정책으로 지금 바꿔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캠퍼스를 비롯해서 해외 여러 가지 저희가 그동안 운영해 왔었던 많은 기반들이 있는데 신입생 2,000명 전체를 내년부터는 해외로 내보내서 inbound, outbound 국제화를 지금 추진해 나가는 그렇게 추진하고 있는 중에 있고, 저희 대학은 유학생들이 현재 1,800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85개 나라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대학의 유학 온 학생들과 우리 대학 학생들이 함께 기숙사에 기숙하면서 그런 inbound를 통한 학생들의 글로벌 역량도 확대시켜 나가는 이렇게 국제화를 지금 시도하고 있는 중에 있고, 그리고 이제 4차 산업혁명에 관계된 학교 특화를 만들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을 이번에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중심 대학 사업에서는 전공자들, 비전공자들, 융합 전공자들, 확산까지 전체 저희가 대학을 이 역량을 기본 역량으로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세부 목표 조선학과 공동체 선도대학을 위해서 5가지 방향을 잡았고, 그리고 발전 전략으로 역시 특성화, 지역 밀착, 지속 가능, 데이터 기반, 국제화 이렇게 발전 전략을 잡았고, 그리고 이제 저희도 이 발전 전략을 실현하기 위한 31개 과제 매트릭스를 설정해 놓고서 저희도 31개 과정을 분야별로 실천 과제를 설정을 해서 앞으로 4년 동안 이렇게 설정해 나가게 되면 선문대학도 이제 명실공히 혁신을 지금은 중간 단계고 좀 완숙한 단계로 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예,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